아, 제임스 버, 버튼 페인이라는 어, 성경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성경에 있는 모든 예언을 연구해 봤더니 이분 의견입니다. 천팔백십칠 개가 있더라. 어, 그 가운데에서 어, 대부분 다 어, 이루어지되 특히 구약의 말씀은 다 이루어졌는데 이제 다시 오실 주님, 또 재림에 관계한 몇 가지 그것만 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시사하는 바가 크지요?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 약속이에요. 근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약속에 대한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 그런 거에 대한 성경의 경각심을 무시하고, 또 시대적으로 보면 그 이상한 재림과 종말에 관계해서 나쁜 해악을 끼친 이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때와 시에 대하여서, 그러니까 언제 주님 오시는가 이것을 날짜로 계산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도 어, 천구백구십이 년입니까? 다미 선교회. 제가 아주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완전 빠졌다며요. 또 군인들이 막 빠지고 참 힘들었습니다. 이게 해악이에요. 미국에도 있었고, 뭐 브라질에도 있고, 어, 아프리카에도 있고, 이런 이들 때문에 오히려 이제 어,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강조가 희석이 돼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제 본문이지만 어, 칠 절 같은 곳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왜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라 그럽니까? 오시는 시간, 그것은요 주님의 권한이에요. 아버지의 권한입니다. 아들도 모른다, 이 정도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할 정도예요. 깨어서 기도하는 것은 성도인데 그 시간에 대하여서 그것은 아, 이때쯤 오고 내가 신부 단장하듯 기다리는 자로 아, 살아가라, 그 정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더 가면 그게 잘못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깨어 기도하는 성도는요, 주님의 약속에 귀를 기울이고 준비하는 것에 마음을 두는 것이지, 언제, 어떻게, 이미 이제 언제와 어떻게는 다 말씀을 하셨어요.
말세에 자기를 사랑한다, 뭐 그런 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아, 자기 사랑하는, 오직 이기적으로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이들이 많아지는 시대, 그러면 더 경성해야 할 때 아닙니까? 그리고 처처의 기근, 전쟁, 이것은요 스가랴서뿐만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도 다른 예언서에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서 어, 주님만을 바라봐야지, 주님 고대하며 살아야지. 근데 요즘에는 시대적으로 이 땅이 천국 비슷한 것 같아요. 특히 한국의 성도들에게 유사 이래로, 단군 역사 이래로 가장 잘 사는 때가 지금 아니랍니까? 예, 정쟁도 어, 없고 계속 이 나라에는 전쟁이 끊임이 없었어요. 통계로 보니까 어, 삼 년에서 사 년마다 전쟁이 있었다 합니다. 근데 육이오 동란 이후에 전쟁이 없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은혜인데 희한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가요, 낙심과 절망과 좌절은 더 많더라. 자살하는 사람들이요, 세계 최고예요. 왜 이래요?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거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다잡는데 오늘 본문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주님이 오시는데 말세지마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어때야 되느냐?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반드시 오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성도의 삶. 자, 집약적으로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고 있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두 구절만 읽을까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아멘. 자, 주님이 왜 재림하신다고 그랬습니까? 왕 되시려고. 그죠? 어, 구 절에 나오잖아요. 십사 장 구 절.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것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없고 이 땅에 온전한 평강이 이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대단하다라는 인생도요, 패권을 잡고 그가 다스리거나 하면 이상하게 부패하고 이상하게 어려움이 있게 됩니다. 이게 모든 제국들의 결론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의 결론입니다. 오십 보 백 보더라. 그래서 온전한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천국이에요. 지옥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계시면 천국 되는 겁니다. 왜요? 그분의 통치는 완전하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은 흘러 넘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유 때문에 반드시 주님은 재림하셔야 돼요. 반드시 주님은 재림하시는데 재림하셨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방 나라들 중에도 남은 자가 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경배한대요. 그러니까 선교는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선교, 하나님의 선교가 맞는 거죠. 열방이 다 부복하는데 그거는 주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손과 발, 도구로서 행할 뿐이지요. 그러면서 어떤 절기를 지킨대요? 초막절을 지킨대요. 십삼 장에도 초막절이 나오고 이 초막절은 기쁨의 절기라 그랬습니다. 두 가지를 역사적으로 기억하는 절기가 초막절이에요. 하나는 광야 사십 년 임시 천막에 있을 때, 장막을 치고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있다. 오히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장막을 만드시면서 장막 거처를 삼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했던 그 귀한 때가 이제 광야 사십 년 아닙니까? 다 아시죠? 하나님의 장막, 그게 이제 성막이라고 명명이 됩니다. 가장 이스라엘 백성 중앙에 구름기둥, 불기둥 그 상징을 가지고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것이 이제 성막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잖아요. 왜 그럽니까? 아예 하나님이 성도 가운데 있겠다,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와 함께한다 하면서 이사 오신 거예요. 그게 장막이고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초막, 초막절 아닙니까? 그거, 그것의 역사적인 기억이 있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사십 년을 이기고서 드디어 가나안 땅에 왔고, 가나안 땅에서 수확할 때 텐트를 칩니다. 장막 치고 그걸 기념하는 어, 장막절이고, 꼭 이 초막절에는 이른 비 늦은 비에 대한 감사를 합니다. 어, 가을에 오는 비를 우리와는 반대로 이른 비, 그리고 봄에 오는 비를 늦은 비, 이렇게 파종하는 게 이제 가을에 파종하니까 우리와 다르죠. 패턴이 반대예요.
어쨌든 이른 비 늦은 비의 은혜. 그래서 어, 말씀드렸듯이 이 초막의 절기 때는 물을 길러가지고 부어버리잖아요. 물, 물 붓기 풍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저 기혼섬에 가가지고 실로암 못에서부터 길러와서 어, 그 헤롯 성전에다 들이붓죠. 첫날에 한 번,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저, 저, 어, 그 밑에서부터 언덕배기 그 위에 있는 성전까지 길려오니까 힘드니까. 그래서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된다. 그러면서 목마른 자 값없이 내게 오라. 생수를 너희가 가지라. 그게 바로 다 이제 기쁨의 절기 초막절에 관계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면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는 초막지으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그러니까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 것 자체가, 여호와의 통치가 있지 않는 것 자체가 그게 심판이에요. 평강 없으니까. 자, 이러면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신다. 그것이 그날의 특징, 재림의 특징, 은혜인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종말을 살아가는 이들이 그 주님을 바라보고 어, 주님 통치, 왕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예배자로 사는 거지요. 예배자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아침이라 할지라도 또 밤이라 할지라도 왜 모입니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리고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예배이지요. 그 예배자로 살아가는 모습, 어, 그것이 이제 스가랴서의 결론입니다. 어, 어떻게 이제 에, 그려지고 있습니까? 이방인들이요, 땅에 있는 족속 중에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그렇게 다 올라가는 거예요. 십육 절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열방이 다 같이 예배 드리는데 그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그랬어요. 그건 상징수라고 그랬습니다. 굉장히 많다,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큰 숫자는 천, 만, 요 숫자예요. 그러니까 천, 천, 만, 만 최고입니다. 근데 십이라는 이스라엘의 숫자, 열방의 숫자 그거 다 곱해가지고 천, 그래서 십사만 사천. 엄청난 수가 모여서 뭘 합니까? 예배드리죠. 예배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내가 지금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말세지말에 성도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금방 알 수 있을까요? 예배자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됩니다. 내가 얼만큼 일주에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가. 보통은 새벽 제단을 쌓더라고요. 새벽 제단 쌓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목사님은 어려서 무슨 신문 배달도 하고 이렇게 뭐 열심히 그 살았으니까 새벽 기도하는 게 쉽죠? 어려워요. <laughs> 제가 그렇게 대답했어요. 어려워요. 장로님들이 쉽다고요? 아니에요. 뭐 이십 년, 삼십 년 새벽 기도했던 권사님이 쉽다고요? 아니에요. 항상 어려워. 항상 <laughs> 깨어나기가 어렵고 연세가 들면 새벽잠은 없어지지만 그렇게 딱 뭐 새벽 예배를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막 두 시에도 깨고 한 시에도 깨니까 다 그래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가정 예배 드리기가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려워요. 근데 요번에 강사 목사님 오셔서 아, 새벽, 아, 저, 에, 가정 예배 드리는 게 좀 쉽다라는 개념에서 말씀해 주셨어요. 가정 예배가 뭡니까? 가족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다. 얼마나 단순하고 귀합니까? 그저 모여서 축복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라도 같이 나누고 애들이 다 좋아합니다. 자녀들이 다 좋아해요. 축복한다는데 심방도 되게 쉽습니다. 그냥 축복해 주는 거예요. 장로님, 권사님들이 가서 기도해 주면 그 축복이죠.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게 예배자의 삶이에요. 그냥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모습 보여주면 되는 것이고, 그 모습을 하나님이 제일 귀하게 여겨요. 여기 초막절을 지키는 이들이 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까? 이게 예배자라는 거거든요. 예배를 사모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고 주일날이 됐든 삼 일 수요일이 됐든 각 아침 새벽 제단이 됐든 그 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귀하다는 거예요. 스가랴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예배자로 살자. 예배의 기쁨이 성도의 기쁨이니 우리는 예배의 기쁨을, 그 예배의 감격을 기억하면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유일하신 나를 통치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고 영광 돌리고 찬양하면서 그렇게 예배자로 승리하자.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천팔백십칠 개의 모든 예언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내가 신부 단장으로 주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며 나아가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모든 성경의 예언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억하며 오늘도 예배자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